안녕하세요, 아이풍입니다. 오늘 세번째 강습자분 만나가지고 보라매 공원으로 왔어요. 네, 이분은 얼굴 노출을 원하시지 않는데요. 저 다음부터는 얼굴 노출 안 하시는 분은 강습 안 받습니다. 네, 모자이크 하는 데만 대여섯 시간 이상이 걸려가지고 이거 불가능해요. 제가 편집 시간 요즘도 힘들어서. 아무튼 이분, 예, 이번에 시작합니다. 지금 처음 오셨고 소감 한번. <laughs>
일단은 이렇게 영상으로만 찾아뵀었는데 이렇게 직접 만나서 이런 영상도 찍는 것도 영광이고, 이제 강습생으로서 이제 좀 잘 배워보고 잘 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완전 그냥 이거 처음 하시는 분 시작하겠습니다. 5시 22분으로 시작합니다. 고고. <laughs> 처음에는 이렇게 저처럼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 앞뒤로 한번 이걸 해보세요.
네. 네.
앞뒤로. 저도 이거 요즘 대리 유튜브 부산에서 하시는 분 영상 보고 아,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한 거거든요.
오.
이거를 한번 해보세요. 모르겠죠?
네.
예.
되게 무거운데?
그러니까 발을 우선 닫고 여기 이쪽에 힘이 좀 들어갈 거예요.
네. 네. 아, 네.
예. 그래서 쓴 상태에서 앞뒤로 한번, 앞뒤로 조금. 그러니까 이 감을 먼저 익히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더라고요.
아,
앞뒤로 한번 해보세요.
앞뒤로. 아, 이게 중심을 잘 잡아야 되네.
모르겠죠? 네. 그쵸. 그러니까 이 감을 알아야지 뭘 할 수 있거든요.
생각했던 거랑은 느낌이 완전 틀린데요?
완전 다르죠.
네. 일단 뭐 타봐야 알겠죠?
네, 지금 이 감을 먼저 익히고 타세요. 그러니까 얘를 끌고 가는 느낌이 아니라 다리 힘으로 얘를 끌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의 힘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그 느낌을 먼저 익혀보세요.
네. 이용한다. 오, 되게 무겁다.
예. <laughs> 쉽지 않죠.
네, 되게 무겁다. 아, 이게 완전 여기에 힘을 붙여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겠네.
네네. 저 지금 여기 장단지 되게 아파요.
아, 무겁다 이거. 오른발로 해볼까?
저도 오른발은 어색해요. 잘 안 돼요.
왼발이 낫겠다.
네. 편한 발로 하세요. 편한 발. 이제 그 발로 딛고 가는 거예요.
이렇게도 되죠? 이렇게 연습.
네, 근데 그거 그 두 번째 하신 분은 그거에 익숙해져 가지고 포기했어요.
네.
얘로 가야 되는데 계속 자기가 발을 굴러서 가는 걸로 하다가 결국은 포기하셨습니다.
네. 아.
그분은.
오. 와, 무거워. 와, 어렵다.
<laughs>
어렵다, 어려워. 와. 왜 다들 힘들다고 하시는지 알겠네요.
그럼요. 처음 배울 때는 어렵습니다. 굉장히 어렵고 절대 쉬운 건 아니에요.
와, 허리 아파.
쉬었다 해도 되고요.
아이고.
제가 잡아드리고 출발해볼래요?
네.
자, 올라서세요 우선.
와.
와.
저를 딱 꽉 붙잡고 일어서세요.
계속.
네. 여기서 이제 본인의 그 기울기로 가는 거예요.
아,
<laughs> 땀 나시는 거 봐, 어떡해? <laughs> 벌써 이렇게 땀나.
당황했어요.
<laughs>
오.
절대 못 놓겠죠, 이 손.
네. 와.
근데 이 감을 잡아야 되거든요. <laughs>
와, 뭔 느낌인지는 알겠는데 균형 잡기가.
예, 굉장히 쉽지 않죠.
오.
이게 대놓고 어려운 거예요, 이거는. 최소 20, 30분. 네, 진짜 최소 20, 30분은 가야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오오오, 뭔지 알겠죠, 대충?
네네네.
그걸 잡아내야 돼요, 그걸. <laughs> 잠깐 서보세요.
네.
네. 그리고 내려와 보세요.
내려와요?
네. 오케이. 저쪽으로 할게요. 반대 방향으로 가시죠.
잡아볼게요.
잡으시고.
오. 아, 아까보단 낫다. 아까보단 나아요.
그래요?
오.
<laughs> 금방 배우실 것 같네.
와, 장난 아니다. 아, 종아리에 힘을 빡 줘야 되네.
요즘 네, 그래서 저 종아리 그게 있는 거예요.
오. 오.
<laughs>
오.
땀 엄청 나고 있어. 아, 얼굴을 못 찍으니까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
아, 육수가 흐르네요.
네, 지금 땀이 와, 엄청나요.
오.
지금 샤워하고 있어, 샤워. <laughs> 잠깐 쉬세요.
아.
<laughs> 그 벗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? 땀 엄청나니까.
잠깐만요. 아.
<laughs> 땀 식히고 잠깐 쉬고 계세요. 역시 전동휠 배우는 건 쉽지 않습니다. 그래도 도전하세요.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. 탈 줄 알게 되면. <laughs> 지금 화장실 가셨어. 현재 시각 5시 41분. 좋네요.
느낌은 알겠는데.
네, 겁이 없더라고요. 옆에서 찍어드릴게요.
아, 허리 아파. 아이고. 아, 균형이 안 맞으니까 앞으로 안 가는 거네요.
그렇죠. 균형을 맞춰야, 그러니까 옆으로 쓰러지려고 하는 걸 잡아야죠.
아하. 좀만 더.
아하, 힘드네, 이게.
탈 줄 알게 되면 따라다닐게요. <laughs> 금방 배우실 것 같은데? 요요! 금방 잡네요. 기계 넘어져도 되니까 부담 갖지 말고 하세요.
<laughs> 허리 아파. 아, 왼쪽 허리가 힘주니까 아프네.
허리가 좀 무리 가니까 처음 탈 때는 허리, 허벅지, 장딴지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감 잡으면은 진짜 힘 하나도 안 들어가고 운동이 안 돼.
네. 네.
그 정도예요. 근데 진짜 힘이 들어갈 게 없어요. 탈 줄 알게 되면. 딱 이 감만 잡으면. 네.
빨리 터득해 보겠습니다.
네, 화이팅!
됐어! 됐어! 아.
금방 배우겠는데? 웃통 벗는 게 낫지 않아요?
네.
너무 더워 보이는데?
괜찮습니다. 됐어! 됐다! 됐다! 아, 됐다. 아.
금방 잡으시네. 역시.
오!
넘어져도 돼요. 그거 기계 괜히 잡으려다가 손 다칠 수도 있어요.
허리야. 여기서 실력이 안 느는구만. 아이고. 가자.
가자. 가자.
됐어. 아.
되게 천천히 잘 하시네요. 성급하지 않게.
네.
예. 이렇게 배워야 돼요. 제가 두 번째 실패하신 분의 특징이 계속 이렇게 이렇게 가기만 해.
네.
이거만 했어요. 이거. 예. 두 발을 올려서 버텨야 되는데 그걸 안 하시더라고. 예. 금방 배우실 거예요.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.
버텼는데, 아. 야.
금방 하시네.
아.
지금 다리에도 힘 엄청 들어가. <laughs>
됐어. 아, 씨. 아, 뭔가 아쉽네, 이거.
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방심할 때 다칩니다. 네. 파이팅.
네. 아, 허리야.
가자.
<laughs> 지금 땀이 비오듯 나서 땀 닦으시면서. 근데 진짜 제가 뭐 딱히 알려드릴 게 없네요. 워낙 잘 배우고 계셔서.
와, 이게 이렇게 힘든 거라니. 제 영상, 네, 차원이 틀린데요.
영상으로 볼 때랑 많이 다르죠? 성급해하지 마세요. 금방 배울 거예요.
자꾸 왼쪽으로 기우네.
약간 내리막을 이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
좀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조금만. 오, 지금 다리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와.
네, 다리 힘 풀릴 거예요. 저도 처음 배울 때 땀 진짜 미친 듯이 났었어요. 주룩주룩 다리 떨리고.
아, 됐어, 됐어.
오, 오. <laughs>
아,
그냥 감각이 좋으시네.
아니에요, 지금. 아,
<laughs>
힘들다. 됐어, 됐어. 아,
이쪽이 내리막길 같은데요, 이쪽이.
네.
제가 뭐 딱히 말씀드릴 게 없네요. 잘 타셔서. 저는 너무 배가 고파서. <laughs>
이게 계속 와리가리해서 앞을 못 가는데,
네. 그죠? 얘가 넘어지려고 하니까 그걸 잡아내는 그거죠.
그죠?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, 이게.
근데 그게 다예요, 그냥. <laughs>
그러네.
네, 그게 다예요. 그것만 하면 돼요. 속도를 조금 내보세요. 그러면 훨씬 쉬워요.
아, 그래요?
두발 자전거도 천천히 갈 땐 중심 잡기 힘들죠.
아,
그런 똑같은 개념. 그냥 앞에 속도를 내보세요. 훨씬 쉬워지죠.
아, 예, 무슨 느낌인지 알겠네요, 이게.
좀 겁이 좀 날 텐데 속도를 내는 게 균형 잡기는 훨씬 쉬워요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감 잡았어. 좋아.
거의 끝났네 뭐.
이야! 버텨! 방금 넘어질 뻔했네요. 와, 시꺼맸네. 속도를 내.
앞으로 기울이셔야지 속도가 나니까.
됐다.
와, 와, 오,
좋아. 됐어. 야, 어디가, 인마.
와, 진짜 잘 배운다. 네, 끝났네 이제. 이제 감 잡으셨네요. 지금 5시 55분. 저분 아까 화장실 갔다 오셨으니까 어쨌든 30분 걸렸습니다. 감 잡는데. 지금 탈 줄 아세요? 타고 계셔? <laughs> 타고 계셔. 미치겠다. 멋지십니다. 제일 빨리 배우신 것 같은데?
좋아. 됐다. 아.
아이고, 고생하셨어요. <laughs> 야, 야우, 감 잡으셨어.
아, 잡았다.
나이스.
와, 재밌네.
재밌죠? <laughs> 이 쉬운 걸 왜 못했지라는 생각 드시죠?
네.
예.
이게 속도를 내야 되네.
예, 속도 내니까. 근데 애초에 처음부터 되게 잘 배우셨어요.
네. 계속 영상만 보다가 타보니까 너무 좋네요.
네. <laughs> 재밌죠?
와, 재밌다, 진짜.
아, 한번 보여주세요. 좋았어. 예, 그러다 다치니까, 네, 확실히.
네네.
저쪽을 한 바퀴 쭉 돌아도 될 것 같은데, 이제? 좀 많이 타봐야 돼요, 확실히. 그 처음 하신 분도 1시간 넘게 동안 했어요. 이게 이 감 잡는데 30분 걸린다는 거지, 그 이상 더 열심히 해야 돼요.
네.
<laughs>
가보자. 한 번에 고!
우후!
오.
우후! <laughs>
오.
오.
축하드립니다. 네, 됐네요 이제.
아, 감사합니다.
멋있다. 오케이, 따봉. 네.
속도 내볼게요. 오,
속도도 내시는데 이제? <laughs>
멈추기.
이제 제어만 하면 돼요. 속도 제어, 이제 브레이크 제어. 네, 이제 다 마쳤고 거의 익숙해지는 일만 남았네요. 금방 배웠습니다. 역시 3, 40분만 고생하면 요거 탈 수 있습니다.
최고다. 꺾는 게 문제네요.
네, 꺾는 것도 연습하셔야죠. 네, 추가로 좀 쉬었다 하세요. 이거 옥수수도 좀 드시고.
네, 이거 감 익혔을 때 빨리 해야 될 것 같아.
아, <laughs> 그러다 다칠 수 있습니다. 네. 항상 안전은 최우선. 야, 와우. 야, 이제 자유자재. 끝. 아, 나 진짜 뭔가 한 게 없어서 덜 뿌듯하다. <laughs> 오, 아. 오케이.
아깝다. 턴이 아깝다. 와, 재밌다. 구독자 여러분들 이거 빨리 배워보세요. 최고입니다. 처음에 발을 올리면은 넘어질까봐 약간 좀 겁이 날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.
네. 네.
이게 발판을 오른쪽에 올렸을 때 좀 앞으로 직진한다는 느낌? 아,
에, 그쵸. 이게, 네, 이거 직접 겪어야지.
맞아요, 맞아요. 진짜 그냥 타봐야 되는 것밖에 답이 없네요.
그럼요. 네.
얘기 들어봐도.
<laughs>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. 네, 진짜.
아, 이제 직진은 어느 정도는 감이 확실히 잡혔네요. 커브.
되게 그 자세가 있잖아요. 안정적이라고 해야 되나?
그래요?
처음 배운 사람 치고 되게 안정적이에요.
근데 진짜 못 배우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이네요. 오.
겁이 없으신 편이에요.
근데 이게 진짜 조심히 타야지 자만하다 타면은 바로 사고 날 것 같아. 종아리에 힘을 꽉 주고. 오, 대박.
오, 좋아, 좋아.
대박, 대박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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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대박, 좋아. 좋습니다. 와, 제일, 제일 멀리 왔다. 턴, 턴. 으!
오, 턴까지. 나이스.
최고 속도. 와, 대박이네.
속도까지. <laughs>
와, 짱이다.
겁나 재밌죠?
와, 여러분 빨리 사세요. 와, 대박.
지금 시속 한 20km 넘겼어요. 오케이.
이게 20이에요?
네, 시속 20km 정도 나온 거예요.
40은 얼마나 빠른 거야?
이거 두 배인데 그것도 익숙해지면 느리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.
대박. 아, 진짜 재밌다. 도전. 이 맛에 타는구나. 와, 와, 대박. 짱 편하다. 와.
속도 내니까 못 쫓아가네 내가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지금 그게 숙제네요.
네, 죄송합니다, 이거.
아, 괜찮아요. 지금 처음 넘겨드렸잖아요.
네,
이야, 대박이다. 이제 처음 넘겨드리다니. 멋지십니다.
이제 이거 사기만 하면 되겠네요.
네, 이제 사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배송시간 2주예요. <laughs>
근데 시켜서 오면은 다 까먹어 있겠죠?
아니에요. 몸이 기억합니다.
출발.
한 번만 더 찍어야지.
예.
지금 저기 이제 태양빛이 이쁘게 나와요.
오케이. 갑시다. 오! 와, 시원하네요. 와, 배운 보람이 있네요. 진짜 편하고 시원하네. 와.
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좀 더 연습하고 끝내는 걸로 하죠. 아우, 인터뷰 한번 하시죠, 이제. 이제 성공 기념 인터뷰. 도전 못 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더 해주시고.
우리 아이풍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그 전동휠을 타봤는데요. 계속 영상으로만 보다가 이렇게 직접 만나뵈서 타봤는데 정말 처음에는 많이 좀 겁이 났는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감이 조금씩 잡히는데 일단 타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겁내지 마시고 직접 타봐야지 아는 거니까. 네, 일단은 아무쪼록 아이풍님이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아우, 고생하셨어요.
저는 네, 빨리 이거 구매해서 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네, 어때요? 얼마나 재밌어요?
이게 약간 어렸을 때 약간 놀이동산 가서 놀이기구 타는 기분?
아, 끝내준다는 말이네요.
그쵸. 최고입니다.
비유를 그렇게 최고입니다.
네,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이게 더운 날에 좀 빨리빨리 타면은 시원하기도 하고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인터뷰 감사드리고 이제 조금 더 연습하시고 이제 우리 또 대리 뛰러 가야죠.
네. 네, 가시죠.
<laughs> 네, 화이팅 하시고 지금 커브까지 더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요.
네.
네, 인터뷰 여기서 종료하고 더 연습하는 거 저는 지켜보면서 코치 하도록 할게요.
고!
코치 할 것도 없네요, 이제. <laughs>